이제 물통을 양쪽에 똑같은 크기의 물통을 준비를 해주시고요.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자, 그대로 자, up. 자, 두 개. 자, 한 번을 쫙 올려주는 게 하나예요. 다시 one, two, three. 어깨 옆 라인, 팔뚝 옆에를 공략을 한번 해볼 텐데요. 자, 팔을 양팔 간격 좌우로 나란히로 올렸다가 내리시면 돼요. 이번에는 상체를 앞으로 숙여서 이대로 사이드 운동을 하실 거예요. 근데 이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은 이제 가장 빼기 힘든 이제 어깨 후면 쪽과 함께 팔뚝 뒤쪽이 같이 매끈하게 라인을 만들 수 있는데요. 다음 동작을 약간 펭귄 팔처럼 바깥쪽으로 흔들어 주시면 되는데요. 이 물과 이 팔을 움직이면서 진동을 통해서 팔뚝이라든지 전체 팔뚝의 라인을 잡을 수 있는 동작이에요.